체리, 잘 잤어? 체리, 뭐? 빠기는 자네. 빠기는 누워있네요. 잠이 덜 깼어. 빠기. 체리. 순이야 일로와. 순이야. 순이야 일로와봐. 보자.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눈곱 떼. 어우. 일로와. 승자 일로와. 눈곱 떼, 눈곱. 순이, 가만있어. 개들도 아침에 일어나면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눈곱이 있어. 이렇게. 눈곱 좀 떼주고, 휴지로. 기지개 펴. 가자, 나가자. 나가, 나가. 마당에. 야, 백곰아. 나와. 백곰아, 일로와. 고! 눈곱 떼야지. 일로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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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됐어.
방에 해놨던 거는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거실에서는 빠기, 울프, 탱자, 제리가 자고 방에서는 순이, 백곰, 금자가 자는데 거실에 있는 개들이 싹 다 먹었네. 빠기가 안 먹었을 건데 빠기가 이거 한 밥그릇을 어제 저녁 때 제가 줘서 먹었잖아요. 그래서 빠기가 이렇게 많이 먹지 않는데 제리가 먹었나? 와, 대단하다. 아침에 나와서 주니까 봐보세요. 제리하고 탱자입니다. 어제 밤에 또 늦게 12시에 먹었는데 아침에 또 7시 반에 마당에 나오자마자 먹네. 와, 제리 대단하다. 탱자. 와, 탱자도 잘 먹네. 오리죽에다가 사료를 섞어서 줘도 개들이 엄청나게 잘 먹습니다. 사료를 무조건 먹어야 돼, 개들은. 와, 탱자 많이 먹었어 지금. 와, 제리야 너 진짜 식성 대단하다. 어? 제리야. 나머지 백곰이, 순이, 울프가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먹으려고. 순서를. 애들한테 지금 양보하는 거예요. 아마 애들이 먹고 나오면 순이가 아마 바로 먹을 거예요. 한번 봐보세요. 금자입니다. 뒤에 있는 거. 지금 서열이 낮은 막내 제리 서열 꽁치고 그 다음 서열 꽁치가 탱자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먹고 있잖아요. 다른 개들은 그 소변 놓고 용변을 보느라고 늦게 도착했습니다. 얘 밥그릇이 있는데. 근데 얘들이 먼저 먹기 시작한 거예요. 제리하고 탱자가. 그러니까 서열이 높은 개들이 뒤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 먹을 거예요, 아마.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순이가 아마 바로 먹을 거예요. 암컷들 서열 1위는 순이입니다. 제리도 순이 눈치를 슬슬 봐요. 제리가 순이를 엄청나게 무서워합니다. 이거 순이. 금자한테는 막 매달리고 탱자한테도 매달리고 같이 막 물면서 장난치잖아요. 순이한테는 안 그럽니다. 제리가 순이를 엄청나게 무서워해요. 순이가 교육 몇 번 했습니다. 마당에서 제리.
그러니까 암컷들은 그 서열 있죠. 그 순이가 확실히 꽉 잡고 있어요. 빠기는 그걸 꽉 잡지 못했잖아요. 근데 순이는 꽉 잡아갖고 제리, 금자, 탱자가 순이한테 기어오르지를 못합니다. 순이. 그런데도 먹을 때는 양보한다. 개들이. 봐보세요. 순이 오죠? 제리 가죠? 먹습니다. 바로 피해주죠. 순이가 오니까. 제리가 어느 정도 다 먹고 배를 채웠겠다 싶으니까 순이가 바로 와서 이제 고개를 딱 넣잖아요. 으르렁거리면서 제리한테 그런 행동 없었고, 봐보세요. 백곰이. 탱자가 빠지니까 먹고 먹습니다. 기다린단 말이지, 개들이. 서열이 약한 개가 먼저 입을 먼저 먹기 시작했는데 기다린다. 뺏으려고 으르렁거린다든가 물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개들이 심성이 엄청나게 좋아요. 이게 일반 사료가 아니고 고기잖아요. 오리. 다른 개들은 서로 먹으려고 맛있는 거 주면 물고 뜯고 싸운단 말이지. 울프 봐보세요. 또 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들이 엄청나게 좋아해요. 이거 오리죽. 순이도 어제 많이 먹었는데 또 먹네. 사료를 주면 이렇게 많이 먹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 정도 먹는데 이 오리죽 해주면 하루에 한 3번 먹습니다. 울프 봐보세요. 뒤에 딱 쪼그리고. 얘들이 다 먹고 나오면 아마 먹을 거예요. 또 울프가 기다리는 거예요. 순서를. 순이 빠지죠? 봐보세요. 울프 가죠? 쓱 순이 쳐다보면서. 제가 이 개들하고 24시간 있기 때문에 개들의 심리를 엄청나게 잘합니다. 울프 먹잖아요. 이렇게. 제리 덜 먹었나? 백곰이한테 왔네.
그러니까 먹을 때 서열 높은 개가 먼저 먹을 수 있는데, 그때는 서열 낮은 개가 마찬가지로 서열 높은 개한테 가서 먹으려고 으르렁거리지 못합니다. 근데 서열 낮은 개가 먼저 이렇게 입을 대잖아요. 다른 개들은 뭐 아침에 나와서 소변 싸고 대변 쌀 때 얘 서열 낮은 제리하고 여기 탱자가 먼저 먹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서열 높은 개가 그거를 용변을 다 보고 와서 그거를 뺏으려고 으르렁거린다든가 물지 않고 기다립니다, 순서를. 그리고 이렇게 먹습니다. 암컷들 서열은 순이가 1등인데 여기서 싸우면은 백곰이가 이기고 그 다음에 울프가 셉니다. 그 다음에 순이고. 근데 싸우면 백곰이가 도망가요, 순이한테. 그게 얘가 싸움을 져서 그런 게 아니고 또 째리 가죠. 백곰이가 빠지니까 뒤돌아보면서 이렇게 먹습니다. 백곰이가 싸우기 싫어서 그냥 순이한테 도망가는 거지 싸움에 져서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 백곰이하고 순이하고 실제 와서 보시면 덩치 차이가 엄청납니다. 그 영상에서는 비슷하게 보이신다고 백곰이하고 순이하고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덩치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백곰이하고 순이는. 왜 그러냐면 키 차이가 벌써 순이는 51cm고 백곰이는 63cm이기 때문에 12cm 차이 나잖아요. 개들한테 12cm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구독자님들. 빵은 비슷해도 키가 12cm 차이는 엄청나요. 사람도 170하고 182cm하고 엄청나게 차이 나잖아요. 봐보세요. 울프도 잘 먹죠. 제리도 처음에 저희 집 왔을 때 저 닭고기 먹을 때 막 성견, 볼때기, 울프 물어버리고 금자 물어버리고 했잖아요. 또 싹 피하죠. 순이가 뛰어내려왔습니다. 순이를 제일 무서워해요, 개들 중에서. 제리가 또 와서 먹죠. 성견들을 막 물어버리고 뭐 서열이고 뭐고 뭐 이런 걸 아예 제리가 몰랐잖아요. 제리가 막 으르렁거리고 돌진해서 성견 물어버리고, 그때 제가 입양했고, 그러니까 생후 55일 때 60일 때 그런 행동 계속 했잖아요. 지금 덩치가 그때보다 3배가 커졌습니다. 제리가 덩치가 3배가 커졌는데 확실하게 그 서열관계를 얘가 알아갖고 순이가 내려오기만 하더라도 눈치 보고 옆으로 빠져버립니다. 순이가 이 서열관계를 확실히 해버렸어요.
금자도 완전히 싸움할 때는 망나니로 변하거든요. 완전 미친 개. 근데 순이가 딱 옆에 가서 한 번만 으르렁거리면 그 금자가 고개를 팍 숙입니다, 요즘. 그러니까 한 번 대들었잖아요. 한 번 대들어서 순이하고 싸웠는데 순이는 얘를 물어뜯지 않고 레슬링 기술로 이거를 목덜미만 공략해 가서 목덜미만 물어갖고 여기 뭐 가죽이 잘 늘어나는데 여기만 공략해서 얘를가 완전 기가 죽어버렸잖아요. 케오당했잖아 얘가. 뭐 다리나 이런 얼굴 쪽을 전혀 안 물었습니다. 그래서 금자는 깨끗해요. 근데 얘는 막 순이를 물어뜯어서 얼굴이 순이가 지금 만시창이 흉터가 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순이가 대단한 거예요. 순이가 호피무늬 그 난폭견 암컷하고 싸울 때는 인정사정 없이 다리 잡고 흔들어 버리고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자기 금자랑 싸울 때 보니까 그렇게 안 싸워, 순이가. 얘 얼굴은 지금 다 흉터나 있잖아요. 이게 금자한테 다 물린 겁니다. 그때 처음으로 싸울 때. 그러니까 남의 개하고 싸울 때는 순이는 인정사정을 안 봐주고 자견들하고 싸울 때는 인정을 봐주면서 하더라고. 제리가 엄청나게 머리가 좋은 거예요. 백고머니는 이만할 때 그 아무 이유 없이 빠기한테 물렸잖아요. 백거미가 제리처럼 머리가 그렇게 돌아갔으면 물리지 않았을 거야. 왜 그러냐면 백거미는 빠기가 저렇게 물어도, 빠기가 물어도 제리의 행동, 지금 순이가 딱 오니까 바로 이렇게 피하잖아요. 눈치 보면서 고개를 딱 숙입니다. 고개를 딱 숙이면서 피하거든. 그게 복종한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순이가 안 물잖아요, 얘를 전혀. 근데 백거미는 고개를 빳빳하게 들고 빠기 앞을 지나갈 때 거만하게 지나다녔거든. 그러니까 걔들이 볼 때, 성견이 볼 때 건방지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물리는 거지. 그게 좀 좋게 표현하면은 우직한 거고, 나쁘게 표현하면 아둔한 거지, 아둔. 근데 제리는 지금 머리가 비상해요. 안 물리잖아. 바로 복종한다는 표현으로 싹 옆으로 빠지면서 고개를 탁 숙이면서 빠지거든. 그러니까 성견들이 봤을 때, 아, 나한테 복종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안 mon다고. 그러니까 제리가 알아서 그냥 복종을 표시하는 거잖아요, 행동이. 처음에 왔을 때 그렇게 개망나니 개였는데, 강아지였는데.
금자는 봐보세요. 완전히 이렇게 백곰이 막 물고 지나가면 이렇게 볼때기 잡아 물고. 순이하고 빠기만 무서워해요. 금자는. 나머지 자견들은 이렇게 백곰이하고 울프 막 물어 뜯고 이렇게 봐보세요. 그래도 참아, 백곰이가. 그 개들의 특성 아침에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